네, 이렇게 부당하게 해직된 교사들 가운데에는 용기를 내 사학 비리를 고발한 이른바 공익 제보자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익신고자 보호법의 사각지대에 있다 보니 권리를 주장하기도 어렵고 또 학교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재단의 보복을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어서 이상미 기자입니다.
소속 학교의 학내 비리를 제보했던 정유진 교사. 얼마 전 학교로부터 정직 3개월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성과금 분배를 제안하는 문자를 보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교원 성과급제는 단기적인 성과를 평가하기 어려운 교육의 특성과 맞지 않는다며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가 폐지를 요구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정 교사는 학교 측이 성과급 관련 논란을 명분으로 공익제보에 대한 보복성 징계를 내렸다고 주장합니다.
이 건을 가지고 징계되는 경우가 저만 있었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 징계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를 이렇게 트집을 잡아서 징계를 하고 있다고 했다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익제보 교사들의 신분이 드러나면 사립학교 측은 다른 이유를 트집잡아 징계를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제보자들은 제대로 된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사학 비리를 신고한 사람은 공익신고자 보호법의 보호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당한 징계에 맞서 승소하더라도 학교로 돌아가면 재단에서는 또 다른 사유를 빌미로 악의적 처분을 내리는 걸 막을 수 없습니다.
어떤 내부 비판이라든가 공익신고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 사람이 어떠한 그 괘씸죄라든가 보복으로다가 징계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기관에서 이렇게 징계 심의를 받고 의결을 당할 수 있어야지.
때문에 관련 법을 개정해 공익제보 교사들을 적극적으로 보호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사학비리 신고자도 공익신고자 보호법 대상에 포함시키고 학교 법인의 공익제보자 보호 책임을 부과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립학교법 개정을 통해 교원에게는 사학비리 신고 의무를 규정하고 신고자의 신분보장과 관련된 내용을 명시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교육은 그냥 일반 직업하고는 다른 분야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 일하는 분들은 법규 위반이라든가 교육 가치를 훼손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문제를 제기를 해야 한다.
전문가들은 또 교육당국이 공익제보교원의 보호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사립학교 측의 부당 징계에 대해서도 적극 대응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EBS뉴스 이상미입니다.